음. 싫어, 안 들을 거야. 걱정하지 마. <laughs> 자, 오케이. 자, 사십오 번에 오시면은 어, 집합이 세 개가 있고요. 세 개 있고요. 볼게요. 자, F라고 하는 함수는 뭐 가를 만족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있는 겁니다. 이건 기본이에요. F는 일 대일 함수입니다. 그죠? 일 대일 함수고 일 대일 대응 아닙니다. 일 대일 함수. 그 다음에 나번에 보니까 G는 치역이 Z래. 착하지 않니? 공역이 두 개밖에 없어, 그지? 근데 치역이 Z래. 무슨 말이야? 영으로 몰빵되거나 일로 몰빵되는, 즉 상수함수는 아니라는 거지, 그지? 아, 나번에 따르면은 G는 상수함수는 아니다, 이거 아니다. 그 다음에 가번에 일 대일 대응이다. 그럼 나 F 합성 G를 만들고 싶은 거야? G 합성 F를 만들고 싶은 거야? 나 문제가 없어가지고. 그쵸? 이상하죠? G 합, 나, 내 기억상 이게 아닌데. <laughs> 자, 이게 G 합성 F를 만들고 싶어요. 자, 일단 이거부터 해봅시다. 자, G 합성 F는 몇 개나 존재합니까? 라고 물으시면 일단 F가 몇 개 있어요? F? 세 개? 세 개라고요? <laughs> 그려줘야지. 자, 일, 이, 삼이 있는데 여기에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그렇죠. 사 팩토리얼은 약간 부정확하고 사, P, 삼은 정확하겠죠. 예, 결과는 같지만. 자, 일 대일 대응이니까 야, 일, 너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가든 상관없어요. 이로 갔다고 치자. 자, 그 대신에 사를 곱하자. 그 다음에 야, 이 어디로 갈 거야? 근데 이는 못 갑니다. 일 대일이다 보니까 일, 삼, 사 중에 원하는 대로 가세요. 삼 곱하겠죠. 그 다음에 삼은 이, 삼은 못 가니까 일 또는 사로 갈 거라서 사로 갔다고 칩시다. 됐지? 그 대신에 뭘 곱해요? 이를 곱하겠죠. 이게 F로 가능한 모든 함수를 다 써본 거야. 그치? 야, F는 스물네 가지가 있어. 알았어. 근데 G는 몇 가지가 있어? 라고 또 물었지. 그지? 자, G. G는 일, 이, 삼, 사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영, 일로 가는 거지. 그지? 근데 다 영으로 가거나 다 일로 가는 거는 절대 안 돼. 그러면은 자, 일이 갈 수 있는 데 몇 군데? 두 군데. 이도 두 군데. 삼도 두 군데. 사도 두 군데지. 그지? 그래서 야, G는 그럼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이의 사승계? 그쵸? 몇 개를 제외합니까? 마이너스 이죠. 그죠? 다 일로 가는 거랑 다 제로로 가는 걸 제외합니다. 이해가 됐어? 그지? 자, 나는 G의 개수야. 나는 F의 개수야. 대체 그러니까 이 중에 하나 고르고 이 중에 하나 고르면은 당연히 뭐가 탄생돼요? 합성함수가 탄생되죠. 이해가 됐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를 들어 들어볼게. 자, 나 F 중에 하나를 너로 선택을 했어. 자, G 중에 하나를 너로 선택을 했어. G 중에 하나를 이렇게 선택을 해봤어. 그러면 합성함수에 따르면은 야, 일은 실제로 어디로 가요? 일은 영으로 가죠. 이는 어디로 가요? 일로 가죠. 삼은 어디로 가요? 일로 가죠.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됐지? 나 그냥 이 중에 하나 고르고 이 중에 하나 고르면은 합성함수는 탄생돼. 되는데 결론적으로 나는 이거를 전체로 깔 거잖아. 그치? 이게 전체 개수야. 전체 개수고 위에는 조건을 만족해야 돼. 근데 조건이 뭐야?
합성함수도 뭐 해라? 합성함수도 치역이 Z 이어라지, 그지? 근데 봐봐. F가 뭐가 되는 상관이 있겠어? 일절 상관이 없지. 왜? 여기 만약에, 여기 만약에 이 문제, 이 문제 전체 문제 봤더니 뭐 F의 일과 F의 이와 F의 삼, 뭐 그들 간의 대소관계 이런 게 있어. 막 대소관계가 있어. 그랬으면야, 얘가 누구를 찍는지가 되게 중요해지겠지. 근데 이게 아무 조건이 없어. 숫자들의 대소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그치? 근데 이건 기억해라. 이건 기억해줘. 집합이 나왔을 때, 자, 집합이 갖는 특징 두 개가 시험 출제 요소다. 뭐랑 뭐지? 무엇을 고려하지 않지? 집합은 순서를 고려하지 않지. 이게 일 번이야. 출제되는 요소 일 번. 순서를 고려하지 않는다. 두 번째는 중복되는 원소를 여러 번 쓰지 않는다. 딱 이 두 가지가 집합의 고유의 성질이야. 성질이고. 자, 그러면은 어, 대소가 아무 의미가 없네요. 막 자유롭게 돌고 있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 나는 F 중에 누구를 선택하든 다 동등해요. F가 일이 이로, 이가 삼으로, 삼이 사로 간 거를 가지고서 이 위에 거를 채워도 다 똑같다고. 그래서 그냥 얘라고 치고, 치라고 치고 얘를 그냥 곱한 것뿐이야. 그치? 그러니까 실제 이 문제의 답을 결정하는 건 누구야? 얘야, 얘. 얘라고 얘. 허, 그래? F가 결정하는 게 아니구나. 어차피 다 동등하니까. 이 문제의 답은 G가 결정하는 거야. G가. 알겠지? G가 결정하는 거야. 자, 그럼 만약에 나 일이 이로 갔어, 이가 삼으로 갔어, 삼이 사로 갔어. 그럼 다시 보자 이제. 자, G는 열네 개가 존재해요. 열네 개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 안 되는 거 하나 보여줄게. 안 되는 거. 일이 영으로 가고, 이가 영으로 가고, 이가 일로 가고, 삼이 일로 가고, 사가 일로 간다. 잘 봐. 이렇게 가면은 G라는 함수의 조건은 만족이 되니? 그쵸? 이 G만 보면 G의 조건은 만족이 되죠. 근데 전체 합성합시다. 합성하면은 일은 어디로 가요? 일은 일로, 이도 일로, 삼도 일로 가지. 그럼 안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는 안 된다고 지금. 어? 그럼 잠깐만. 내가 특정한 케이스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일을 곱하면서 F를 얘라고 딱 친 순간, 야 이거로 할래 라고 한 순간, 나 너로 하자, 너라고 치자 라고 한 순간 일과 이와 삼과 사 간에 영향력의 차이가 생기죠. 실제 합성함수의 치역을 결정하는 건 누구야? 이, 삼, 사인 거야. 일이 결정하는 게 아니야 지금. 그럼 이, 삼, 사가 아까처럼 다 일로 가면 되겠니? 그럴 리가 없지. 그 얘기야. 그럼 이, 삼, 사는 영 또는 일로 가면 되는데 역시 몰빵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아, 그래서 이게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빼기 몇 개? 그렇지. 두 개 딱 이렇게 쓰는 거야. 그치? 썼더니 답이 어떻게 나왔어? 썼더니 이거 앞에 건 날릴 거고 십사분의 육을 딱 쓰고 싶잖아. 그치? 그래서 칠분의 삼이니까 아우 깔끔하네. 답은 십이네. 했더니 우르르 틀린 거지. 왜 틀린 거냐고. 그래.
일이 가는 데를 고려해야 되는 걸 이해하라는 의미야, 이 문제는. 왜 고려해야 돼, 근데? 고려 안 하면 안 돼? 왜 수많은 선배들은 이거를 고려하지 않았지? 봐봐봐. 보통 모분의 뭐라고 하는 거는 이 밑에 있는 것 중에 몇 개냐고 묻는 거 아니야? 야, 밑에 있는 것 중에 몇 개냐고 물었다? 근데 밑에 있는 거는, 밑에 있는 거는 일, 이, 삼, 사가 다 고려되고 있었지, 그지? 야, 밑에 있는 거는 일, 이, 삼, 사 다 고려되고 있어. 근데 갑자기 이렇게 쓴다? 무슨 말이야? 세상에 이렇게 문제를 푼 거야. 문제를 갑자기 일을 지운다? 그래놓고 어? 이렇대. 미친 거지, 그지? 이 중에 있는 게 아니잖아, 이거는. 밑에 있는 것 중에서 일부를 위로 올려야 되거든. 그러면 실제로 합성함수의 합성함수의 치역을 결정하는 건 이, 삼, 사지만 그럼 일은 무슨 말이야? 어디로 가든 관계 없다가 된 거야. 아, 일이 일로 가든 영으로 가든 난 관심이 없어요. 이, 삼, 사가 몰빵되지만 않으면 됩니다. 라고 문제를 쓰는 거지. 됐어? 즉 이렇게 끝나면 안 돼요. 반드시 곱하기 뭘 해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해야 돼요. 아, 곱하기 이가 빠졌구만. 칠분의 육인 거야. 결론은 십삼인 거야. 됐지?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아, 밑에서 일, 이, 삼, 사를 다 고려했으니까 위에서도 이, 삼, 사만 고려하면 안 돼. 누구도 고려해라? 일이 어디로 가는지도 고려를 하라 이거야. 됐지? 당연한 거야. 근데 이거는 당연한 건데 육평이라서 그냥 일부러 틀리게 한 것 같아. 사실은. 이게 객관식이었을 거고요. 아마도. 뭐 칠분의 삼 이런 답은 안 줬을 것 같아. 그래서 이건 없었을 것 같고 꼭 찾게 했을 거야. 그 시험의 특징상, 평가원 시험의 특징상 그렇게 했을 겁니다. 자, 어, 사십팔 번이고요. <clears throat> 사십육, 사십칠 여러 번 풀어보셔야 됩니다. 여러 번 완벽하게 이해하시고요. 응? 어, 왜 책을 덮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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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아, 오케이. 믿어, 어, 믿어. 책을 안 피는 스타일이야. 믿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자, 해볼게요. 자, 모평균의 일반적, 여러분 일반적 기호가 뭐죠? 모평균은? M이죠. 뭐라고요? <laughs> M이죠. 모표준 편차는 시그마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봅시다. 어, 모 집단에서 이미 추출한 크기. 어, 추출했을 때 그 크기를 일반적으로 어떤 문자? N으로 쓰죠. 그 다음에 표본의 표본 평균, 표본 평균은 기호가 뭐야? X bar, 그치? X bar, X bar. 그 다음에 어, 써있네. X bar. 그 다음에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정규분포의 특징은 뭐죠? 두 가지만 말합시다. 대칭 그리고 대칭 그리고 축기준 멀어질수록 그죠? 밀도가 작아진다. 그지? 밀도 작아진다. 멀어질수록 작다라고 하는 사실까지 기억하시고, 자, 가봅시다. 요거는 왜 준 것 같아, 근데?
뭐가 없지 여기? 표가 없지, 그지? 표 대신에 준 겁니다. 표 대신에 이거 줄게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지금. 어. 자, 우린 저걸 표로 봅니다. 문제. 첫 번째 줄을 읽으시고요. 자, X라고 하는 친구라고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n이 구 여기 얼마야? 칠십오, yes. 그 다음에는 오의 무엇? 됐지? 이거 진짜 너무 중요합니다. 오의 제곱이에요. 심지어 얘가 일일지라도 일의 제곱으로 쓰는 거야. 이건 약속이야, 약속. 자, 그랬을 때 밑으로 내려볼까요? 자, n equal 이십오라고 쓰자고. 자, x의 바, 표본 평균이 생기는데 걔도 정규분포를 따라가는 게 알려져 있어. 그치? 알려져 있고 얘 변해 안 변해? 그렇지. 나 안 변해. 나 변할 리가 없어. 꼭 기억해. 제곱, 그치. 제곱 쓰는 거 꼭 기억하고 루트 이십오니까 오지? 루트 이십오 나눠버려. 오분의 오니까 여기는 그냥 일이 됩니다. 그렇죠? 요거 꼭 체크하시고. 오케이? 네. 자, 그랬을 때 자, Z가 그렇대. 일단 표준 정규분포니까 Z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종모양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이게 밀도함수의 그래프가 되겠지, 그지? 자, 가운데 백 퍼센트 누가 있어요? 영이 있죠. 가운데 영입니다. 자, 그랬을 때 G가 절대값이 C보다 클 때가 영 점 영육이야. 머리에 빨리 대칭을 집어넣어. 대칭을 집어넣어. 그리고 여기에 양수 C가 있어. 대답 잘해봐. 여기 면적 얼마야? 그렇지. 야, 역시 달라, 달라, 달라. 완전 달라. 진짜 완전 달라. 영 점 영삼이야. 그래야지 건너편에 마이너스 C를 잡았을 때 얘도 영 점 영삼이 돼가지고 절대값 G가 C보다 크다. 아, 얘랑 얘를 플러스 했을 때 영 점 영육이 되겠지. 되게 잘했어. 자, 그럼 참고 여기는 얼마가? 얼마가? 어느, 어느 지방이야? <laughs> 영 점 사칠이죠. Yes. 오케이. 완전 잘함. 자, 오케이. 기역번. 야, Z야, A보다 커라. 가 영 점 영오래. 영 점 영오야? 영 점 영삼보다 뭐 하는 거야? 어, 그래, 맞아, 맞아. 넓은 거니까 뭐야? 이쯤에 A가 있겠죠. 참고로 이 친구는 면적이 얼마가 되는 거야? 영 점 영이가 되겠죠. Yes. 그래서 보다시피 C는 A보다 뭡니까? 크죠? 맞아요. 님 번. X의 바네요. X의 바. 당연히 뭐 하라? 표 준화하라. 알겠지? 표준화하시면 돼요. 자, G가 있습니다. 평균에서 빼는 거야? 을 빼는 거야? 을 빼는 거야. 알겠지? 꼭 기억해요. 자, X의 바. 주인공은 X의 바. 어디 봐? 이거 보면 안 돼. 이거 보지 마. 어디 봐? 밑에 거 봐. 밑에 거 봐. 됐지? 규칙을 지키는 거야. 이거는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라고 절대로. 자, X의 바가 너니 yes. C 플 칠호야. 제에서, 제에서 평균 을 빼요. 을 빼니까 C가 남죠? 그리고 일로 나눠요. 됐지? 그러니까 천천히 해요. 여기는. 빨리 할 필요 전혀 없음. 자, G가 C, 그지? 오케이. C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지? 뭐야? C 여기 있잖아? 작거나 같으니까 영 점 사칠과 절반. 그래서 영 점 구칠 맞습니다. 자, 디귿번 X의 바가 B보다 크다. 역시 똑같아. 표준화 시켜야지. 자, B, Z, 작아. 자, 써볼게. B 빼기 칠십오. B에서 평균 을 빼고요. 나눌 게 있니 없니? 뭐 일로 나눌 건데 변화는 없겠지, 그지? 걔가 뭐가 된대, 얘들아? 걔가 영 점 영일이 되었대? 와, 묻는 거잖아. 야, 영 점 영일 너 어디 있어? 그랬더니 영 점 영삼보다 뭐해? 더 작아, 그지? 그러니까 더 멀어야 돼. 야, 이쯤 있어야 돼. 내가 누구야? B 빼기 칠, 오가 되겠지, 그지? 나름 양심 있지, 그지? 뭐가? C가 B 빼기 칠오보다 작냐고 물었잖아, 그지? 그냥 뭐, 뭐야? 그냥 답이네? 됐지? 어렵지 않아요. 통계 쫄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금 알고 있는 지식만으로 수능 풀러 가도 돼요. 대체 통계는? 몇 명은? <laughs> 몇 명은 지금 지식만으로 풀러가 됩니다. 야, 충분해. 이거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누구나 다. 통계는 못할 수가 없는 학문이에요. 자, 사십구 번. 아, 이 <laughs> 자, 확률 변수 엑스와이는 평균이 모두 얼마예요? 제로. 분산은 시그마 n인데 사분의 시그마 제곱이죠. 자, 모양이, 밀도함수의 모양이 다를 수밖에 없지, 그지? 더 무거운 친구가 앉으면 산이 낮아져요. 알겠지? 야, 누가 더 낮아 그러면 얘가 낮아, 얘가 낮아? 그치? 얘가 더 낮지. 무거운 애가 앉는 거라니까? 아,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애가 위에서 누르는 거야, 그지? 오케이. 자, 근데 평균 어때? 평균은 서로 같이, 뭐, 대칭축이 서로 뭐다? 같을 거야. 자, 그림 그리자. 기본적으로 그림 빨리 그리면 좋습니다. 자, 위로 쭉 올라가세요. 높이 올라간 거 하나 그리고 대칭축 똑같이 잡아주고, 됐지? 잡아주고 여기다가 낮게 그리는데 여기까지 딱 한 다음에 잠깐 멈추고 잠깐 멈추고 교점 찍어가지고 대칭성을 고려하면서 그림을 그려. 알겠지? 그림 그릴 때도 다 요령 있게 그림을 그려갑니다. 자, 그럼 위에 있는 친구가 X라는 변수야, Y라는 변수야? 이게 Y라는 변수야. 그치? 가벼운 애가 위에 있는 거고 요게 X라는 변수야. 무거운 시그마 제곱이 위에서 앉아가지고 누르는 거야. 그지? 알겠지? 분산이 클수록 눌려요. 작을수록 이 축에 모입니다. 알겠죠? 분산은 분산해봐 이거거든. 그지? 됐지? 야, 너무 흩어지면 안 돼. 흩어진 정도가 작은 거야. 흩어진 정도가 작은 거니까 평균 주위에 몰려 사는 거야. 알겠지? 몰려, 아, 이렇게 몰려 사는구나. 이 얘기. 알겠지? 음. 자, 문제에 Z가 있다. 표준 정규분포다. 알았어. 양수 에이비가 있어. 근데 A 작거나 같아, B 작거나 같아 를 따를 때 옳은 것만을 골라봐 라고 말했잖아. 그지? 와, 그림 봐봐. A, B를 그리기가 어때? 약간 난해하지, 그지? 안 그리면 돼요. 예, 그리지 말란 뜻이야, 그냥. 그리지 말란 뜻이고, 기역번 뭐. 계산해봐. 누구를요? 이 친구요. 계산해볼게요. 자, X가 A보다 작거나 같아요. 다시 써볼게, 얘들아.
근데 절대값인데요. 그 절대값 꼭 써야 되니? 라고 하는 고민을 해봐봐. 어차피 평균이 어때? 서로? 같잖아. 어차피 같은 거 아니야? 어차피 같은 거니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서로 같겠지, 그지? 여기까지 돼? 이렇게 써도 되니 혹시? 이렇게 써도 가능하니? 그쵸? 절반만 봅시다. 이것도 이쁘죠, 그죠? 나쁘지 않잖아. 왜 영은 심지어 뭐니까 평균이거든. Yes. 자, 바꿔볼게요. P equal P. 자, 얘는 영일 겁니다. 왜? 영에서 영 빼봐야 영이거든요. 평균이 영임에 명심하세요. 자, 오케이. 자, 얘는 Z가 되시고요. A에서 평균을 뺍니다. 평균은 제로니까 필요 없고요. 그 A를 뭐로 나누면 돼요? 그쵸? X니까 시그마. 그럼 시그마분의 뭐가 되세요? 시그마분의 A가 되시겠죠. 다음에 어? 영이네요. 맞아요. 자, G가 될 거고 B 빼기 영인데 뭐로 나눠? 그렇지. 이분의 시그마야. 이분의 시그마. 그러면 시그마분의 뭐? 이? 그렇지. 이 얘기잖아. 근데 둘이 뭐가 돼? 같대네. 오, 세상에. 같아, 같아, 같아. 그럼 분모는 똑같잖아. 뭔 얘기야? A equal 뭐가 돼요? A equal 이 B가 됐네. 그럼 묻겠지. A, B야. 너 뭔 수야? 나? 양수잖아. 그지? 아, 양수이므로, 양수이므로 지금 뭐야? A가 B보다 크냐고 물었지? 응, 맞아. A가 B의 두 배야. 두 배니까 A는 B보다 뭐 할 수밖에 없어? 클 수밖에 없어. 왜? 양수니까. 됐지? 양수인 거 체크해야 돼. 그래서 막 쓰면 안 돼요. 자, 기억은 맞습니다. 이 번. 오케이. 와, 이비를 써준 이유가 보이지, 이제. 아, 이비를 써줄 수밖에 없겠다. 이비가 뭐니까. 야, 너 어차피 A잖아. 그지? 이 얘기지, 그지? 야, 너 어차피 A야. 근데 나 Z, 나 Y네. 아, Y만 보세요. 그지? 다시 Y 보세요. 자, 너에서 뭘 빼요? 영을 빼요. 영을 빼고 뭐로 나누세요? 이분의 시그마. 아, 나누기 이분의 시그마야? 아이, 그럼 곱하기 뭐야? 시그마 분의 이겠지 뭐 이렇게. 약분, 약분. 뭐가 됐어? 완벽하게 똑같죠? 아주 깔끔하네. 기억에 따르면은 니은은 뭐 깔끔하게 시간도 안 걸려요. 자, 디귿번. Y가 있고요. 영 점 영칠이라고 하는 디귿에서만 적용되는 어떤 수치가 생겼습니다. 그쵸? 자, 그랬을 때 X야 울룰룰룰루 하니? 라고 묻네. 당연히 뭐해요? 표준화를 하겠지. 자, 디귿이야 얘들아. 디귿이야 볼게. P 바로 Z 갈게. Z. 자, B에서 영 뺄 거고 뭐로 나눠? 이분의 시그마. 그럼 시그마분의 뭐가 됐어? 시그마분의 이비가 됐지. 세상에 위에서 봤던 거랑 비슷한데? 자, 그랬을 때 얘가 얼마래요? 영 점 칠일이잖아. 그지? 아이, 풀만한데? 왜? 빨리 그림 그려. 안전하게. 통계는 안전하게 푸는 거야. 시간 얼마 안 걸리니까. 가운데 영 잡으세요. 얘가 G거든요. G예요, G. 자, 영 점 얼마? 칠. 영 점 칠이네. 영 점 오보다 어때?
그치? 그 생각 계속 하는 거야. 자꾸 물어야 돼. 어, 영 점 칠이 영 점 오보다 커, 작아? 커. 그러니까 기준 오른쪽에 뭐가 있더라? 시그마 분의 이비가 있고 우리는 여기 자꾸 관찰해봐. 알겠지? 여기 자꾸 관찰해. 절반 제외하니까 얼마야? 영 점 이가 되겠지. 나 영 점 이다. 이거야 영 점 이다. 음. 자, 문제 X의 바 A보다 뭐가 돼요? 작거나 같아라 이거지, 그지? 어, 그럼 뭐야? X가 X가 A and 빼기 A지. 빼기 I, 아이 몰라 나 영으로 바꿀래. 난 대칭이 좋아. 걔가 모임을 묻는 거야. 그렇지. 영 점 일오임을 묻는 거지. 똑같아. 나 Z로 표준화할 거야. 영은 안 바뀌어. 영은 평균과 똑같거든 지금. 자, A에서 뭘 빼요? 영을 빼줘. 그러니까 점점 쉬워지는 거야. 아, 영 빼고 뭐로 나누래? 세상에 시그마분의 A로 나누래. 근데 이거 시그마분의 이비 아니야? 근데 니은에서 얘기해줬잖아. 야, 나 시그마분의 A랑 똑같아. 얘기했잖아. 세상에. 와, 영 점 일오장 뭐, 미쳤지, 그지? <laughs> 나 영 점 이인데 이거지, 그지? 어떻게 영 점 일오래? 이것은 탈락. 기억니 맞지? 통계 어때? 재밌지 않니? 미분이 더 재밌니? 십 번 할래? <laughs> 와, 우리 십 번은 한 줄 쓰는 게 어려운데 여기는 뭐 이렇게 막 슥슥슥슥 해도 답이 나오죠? 이게 통계예요. 이게 통계. 야, 시간이 남아 도는데? <laughs> 아니, 십 번에 한 번 푸는데 그 난리가 돼. 통계는 원래 그래요. 통계는. 그러니까 통계에 대한 두려움을 일단 없애세요. 두려움 없애시고. <clears throat> 제 장담컨대 여러분 통계는 다 맞을 수 있어요. 이거는 천천히 하시면 이건 틀리지 않습니다. 자, 오십 번. 자, 어느 지역 학생들이 있더라. 일 일 인터넷 사용시간 X가 있더라. 정규분포 따릅니다. 뭐냐, 에스에스에스 하면 돼. 자, X는 가볍게만 쓰고 지나갈게요. N 괄호에 M에 대해서 무엇? 삼십에? 그렇지. 이것만 제발 조심해줘. 됐지? 계속 강조하는 거야. 이것만 조심해줘. 자, 그랬을 때 아홉 명 추출 알았어. 그럼 X에 바가 생길 거야. 절대 안 변해요. 됐죠? 안 변합니다. 근데 일단 제곱 딱 쓰시고 삼십을 뭐로 나누면 돼? 삼십을? 그렇지. 삼으로 나눌 거야. 나 얼마야? 나? 그렇지. 잘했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S. 자, 문제 지케이와 에이치케이가 있네요. S. 그러면 지케이를 다시 씁시다. 자, 지케이야. 나 표준화 할 거야. P, 괄호, Z. 말로 하자. 평균 을 빼. 평균 을 빼. 을 빼니까 얼마 나왔어? 삼십. K 나누기 얼마? 십. 누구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X죠. <laughs> 빨리 보면 틀려요. 보여드렸죠? 빨리 보면 틀려요. <laughs> 자, X니까 평균을 빼고 삼십으로 나누네요. 그렇죠? 어, 근데 뭐야? 답은 맞았네? 뭐야? 실수를 두 번 했더니 맞았어. <laughs> 자, H. 그래서 맞고 틀리는 건 하늘이 정하는 거야? <laughs> 우리가 아니야? 자, P 다시 해볼게요. 자, X에 빠니까 G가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우리는 양수를 사랑하거든. 그래서 실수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항상 평균 을 빼는 걸 자꾸 강조하는 거야. 을 빼니까 빼기 삼십 케이라고요. 빼기 삼십 케이 나누기 십 마이너스 삼 케이. 부등호 방향이 뭐해? 우와, 반대야. 반대로 주는 거는 무슨 성질을 이용하라? 대칭이야. 그래, 그냥 그 태도만 있으면 된다고. 우린 풀 수 있어, 이제. 자, 오케이. 다 됐어. 기역번. 그림 하나만 그려면 너희 쉽게 이해할 것 같아가지고 그림 하나만 그리고 갈게. 자, 요렇게 가운데 영 딱 찍어가지고 표준 정규 분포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았어. 이렇게 됐습니다. 자, 기역번 지 제로와 에이치 제로니까요. 제로보다 작거나 같아요? 제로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럼 당연히 둘이 어떻게 써? 이건 쓸 필요도 없지. 영 점 오, 영 점 오로 같겠지. 기역은 당연히 맞아. 자, 야, 니은아. 니은아 어떠니? 니은아. 삼과 일이야? 여기다 삼 넣어봐. 삼보다 작거나 같아. 근데 얘는 뭐야? 빼기 삼보다 크거, 뭐야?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에이, 안 그릴래. <laughs> 그럼 다 됐는데? 그치? 대칭이야, 대칭. 자, 디귿아, 일로 와봐. 디귿아, 지 원과 지 원이 뭔데요? 일보다 작거나 같죠? 일보다 작거나 같죠? 자, 그 다음에 H 얼마? H 빼기 일이잖아. 누구야? 빼기 삼보다 맞니? 삼보다 크거나 같다. 와, 삼은 여기 있는데? 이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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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니까 이런 게 있지, 사실은. 이, 이런 게 있어. 얘가 뭐야? 확 유리지. 얘도 뭐야? 얘도 뭐야? 이런 게 있는 거야. 확률과 확률이니까 얘도 뭐일 수밖에 없다. 확률이다. 아, 전체를 다 칠했을 때가 일이잖아. 그지? 그랬더니 어이, 빈칸이 있네. 라고 해서 일이 될 리가 없다. 이런 느낌이지. 그지? 그러니까 통계가 어려워져 봐야 이런 느낌이 어려워져 봐야. 자, 마지막. 자, 오십일 번. <clears throat> 자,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 이제 약속됐습니다. 지티는 울룰룰룰 합니다. 지티는 어, 확률인데요. 확률인데요. X라고 하는 변수가 나온 것 같아요. X는 평균이 얼마예요? 평균 T가 되시죠. 표편은 T 제곱분의 일이죠. 그래서 실수 진짜 많이 했어요. 왜? 왠지 어, T분의 일 제곱 같은데?
그치. 절대 빠지면 안 돼. 그래서 항상 다시 강조. 틀리는 거 아니야. 몰라. 몰라서 틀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문제를 잘못 읽거나, 그치? 이런 것들만 조심하면 돼요. 이건 약간 좀 잔인했죠, 근데. 왜 하필 대고 <laughs> 잔인한 사람들, 그지? T제곱분의 일의 제곱입니다. 음, S. 자, 야, 지티야, 이리 와봐. G, T네요. 지티 equal P 괄호에 바로 갈게요. Z. 잡고 나갔습니다. 빼자. 이분의 삼 마이너스 무엇? T 나누기 무엇? T제곱분의 일. 오, 세상에. 곱하기. 그렇지. T 제곱일세. 얘가 뭐 하는 거야? 야, 나 변해 이런 거지, 그치? 야, 나 어떻게 변해? 나 삼 차 함수처럼 변해 이거지, 그치? 영에서 뭐예요? 접하고 이분의 삼에서 다시 교차하지. 그러면 영에서 접하고 이분의 삼 교차하는 이런 그래프처럼 변해가겠지, 그지? 삼 차 함수야. 삼 차 함수인데 접선이 나온 거 보이지? 뭐 고려해? 빨리빨리 이 친구랑 변곡, and, 이 친구, 이 친구 빨리 그들 간의 비율 관계 정도는 기억해. 얼마가 될 수밖에 없어? 일 될 수밖에 없어, 그지? 미분해 봐도 돼, 사실은. 자, 근데 맨 위에 봐봐. 뭐라고 돼 있어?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지. 뭐하라? 야, 나 의미 없어 이거지, 그지? 나 의미 없어. 나 여기 빵꾸야. 그리고 양수니까 이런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겠죠. Yes. 자, 문제. 지티가 뭘 구하래요? 최 대값이니까 얘가 뭐 할수록 좋아? 어, 얘보다 나 작거나 같을 거다? 근데 얘가 뭐 할수록 전체 확률은 커져요? 클수록이죠. 아, 너의 뭘 구하라? 그냥 최대를 구하라지. 아, 그냥 이 정도야. 그 만약 뭐 이과 나와봤자 뭐, 뭐 초람 줄 텐데 내겠니? <laughs> 이렇게는 안 할 것 같아, 그지? 그냥 기본적인 뭐 성질들. 그러니까 평기고에서 아마 이제 앞으로 통계 볼 일은 없을 거예요. <laughs> 그냥 잘 외우시고 거기에 맞춰서 대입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만 대입하세, 일만 대입하세. 이분의 일, 어? 뭐야, 너 이분의 일이니? 이거 진짜야? 이분의 일이야? 뭐야? <laughs> 영 점 오보다 작거나 같아? 그러면 일 점 영 점 일구일오 플러스 얼마? 그치. 작거나 같으니 끝까지 가야지. 아, 영 점 을 더니까 육구 일오 자꾸 이는 답이 되시겠죠. 오케이? 이걸 끝내야 돼, 말아야 돼. 궁금하지 않지, 사실은. <laughs> 세 번째 풀이 궁금하지 않죠. 왜 집에 못 갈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잖아. 어, 어. 아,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이번에. <laughs> 그만해야지. <laughs> 그만하는데.